거리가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유인장 잔당하나얘 뭐야 안 굳어져 이거 와왜 이렇게 쎄? 뭐야? 이거 이거 오면, 안 되는 곳에 온 건가? 내가 설마? 아직 2레벨로는 와서는 안될 곳? 총알 그냥 9mm탄 다 충전해버리는데? 불빛다 샷건 샷건탄도 거의 다 썼네 권총탄도 거의 없고 지금 레벨 때 와서는 안될 곳인가 여기? 시아도 지 방사능 치료제 설계도. 왜 선반이 조금씩 움직이냐? Requesting new operator. 차렷군데 Trans Star Pyramid. Four nine Operator, ready to deploy. Please stand clear of aperture. Welcome. Maybe I can help you. Tumbler, find a tumbler. Not? It could be. Passenger is not available. Passenger is not available. Hello, volunteer. My name is Bianca Goodwin. I'm the volunteer and guest liaison aboard Talos One. I wanted to be the first person to congratulate you when you woke. On behalf of everyone at Transstar, well done and thank you. I'm sure you feel disoriented. This is because you've just experienced a medical procedure known as apto regressive neurotomy. For the next few hours, you might have trouble with fine motor skills or recalling details. More importantly, your memory of the tests is completely gone. But don't worry, I want you to know your willing participation was a big success. It's already yielding valuable information for our scientists and engineers. So please rest easy for now. Once you feel well enough, I'll come by to conduct your exit interview. See you soon. Hello volunteer my! 일단 확실한 건 주인공은 이 실험에 참여를 했다는 거고, 신경이식 제거 장치 수술도 한번 받아가지고 기억을 잃은 거고, 어? 폭발할 경우에 심령을 무력화시키는 파장을 발생합니다. 무력화 파장. はい。 연구동에서 개발된 무력화 파장 생성기는 폭발에 휘말린 대상에 일시적으로 염력을 사용하지 못하게 만드는 신호를 방출하는 무기입니다. 아, 아까 그 팬텀 같은 녀석들 이렇게 막 전기 막 지지직 지지직 하고 있던 애들, 걔네들 그게 염력을 사용하고 있는 거였는데 어, 그런 걸 이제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거구만. 굳게 만들 수 있겠군. 이걸 지금 준다는 얘기는 문밖으로 나가면 또 그런 녀석이 또한명 있다는 얘긴가? 저장을 해놨죠. 사고도 한번 수리해주고, 저장 다시 하고. 나가면, 없는데? 아까 아던데잖아. 야, 진작 죽어서, 주... 아, 진짜. 싸우기 전에 미리 미리 챙겨줬으면 좀 좋아? 뭐지? 같는데 구나. 처음이구나. 처음 지역이구나. 어. 길이 헷갈려 길이. 증가 2단계는 1개가 더 필요해 의료 도구 효율성이 3 0 0 증가 아직까지 저거는 좀 괜찮은 것같고 권총 아, 또 모자라는데 총알 샷건은 11발 밖에 안 남았고 총알 또 만들어야 되는데 지원자 가주고요 2호 7 한수류탄이다. 무기 강화 도구. 아 여기가 아까 그 아닌가? 아가 여기가 아까 그 거기가 아닌가? 연치 있 는데 이미 음... 템이 너무 많아잡템이갈 아야 되 는데 빨리. 마야 변환되어라! 뭐야 3마리나 있는데 왜 1마리밖에 안되어 재료로 변환되어라 대주 고서구나 여기가 바깥에 있는 놈들이었구나. 근데 어차피 여기 못 들어오잖아. 에테르 보호. 뭐야? 똑같은 거잖아? 왜 똑같은 게또 나왔지? 중복해서 낄 수는 없는 건가요? 이거? 중복해서는 안 껴진다 보네. thank <laughs> you 전기충격기 없어 이제 전기충격기 탄창 6개밖에 에안았어 어? 40개가 자, 개인가 힐든 그레이브스의 사무실 여기 또 키카드 필요하네 어. 저 사무실 안에 또 누구 있나 본데? 패텀 같은 거? 미미기 있군요 뭐야? 소 뭐야 저건 또. 와! 뭐야 저건? 뭐야 이거? 이란 희망 아! 사라져라. 뭐야? 뒤에서 맞았는데 경기 충격도 없네. 이제. 제변한 수류탄으로 성공적으로 이 녀석을 제압하긴 한것 같은데, 다행히 얘를 어떻게 잡지? 아 블라인드 때문에 안 들어가지네. 어, 이쪽에도 통로가 없네. 렌지 위에 통로가 있을 것 같아서 위로 올라가면 되겠거니 하고 있었는데 위에도 통로가 없으면. 여기를 어떻게 들어가죠? 뭐, 블라인드가 강철이야! 야, 들여보내줘! 아하! 장난감석공으로. 그렇지! 아, 이럴 때 쓰라고 만들어 놓은 거구만, 장난감석공. 이참 신박해. 심지어 수거까지 가능하네? 바닥에 저기 유기물 떨어진 거는 나중에 가서 먹으려고요. 일단 여기부터 확인하고 신경 인식 장치 설계도다. Running checks. s m l a secure. l Speaking of up, did you see the photos of his daughter, Maya? But that's not his daughter. It's his wife. Are you kidding me? No, she died. Well, when he was younger, it's in his records. Christ, you've seen his records? Yeah. During the security checks, looking for those red flag psychs that the brass is up in arms about? Apparently, came home, found her dead on the floor. Aneurysm. Spend your life studying the brain. The brain takes its toll. With everything. Anything else going on at the time with the shaming christ you already said that but i don't think he heard you he's not looking at this station that's for sure <signional noise> <signional noise> <signional noise> 구용 인공지능? 연구용 인공지능은 뭐 하는 애지 아, 10명. 혹시 이거 회복시켜 주는 거구나. 쓸모 없네. 아, 조금 전에 열쇠 여기 아까 저기 들어가는 거구나 아 근데 깜짝 놀랐어 터렛 무슨 터렛이 막 날아다니면서 막. 와. 별의 별 희한한 녀석들이 진짜 다 나오는구나 이제 이미기 가장... 이미기 가장 괜찮은 녀석이었어. 그나마 이미기 제일 착한 녀석이었어. 괴랄한 애들이... 괴랄한 애들이 너무 많어. 어, 제조기다 제조기 제족이 말고, 분위기... 분위기 좀 주면 안 돼. 분위기... 분위할 게 지금 너무 많은데. <laughs> 아, 신경이식장치. 그게 짱이지, 신경이식장치. 한 개밖에 안 나오네. 근데 9mm 탄도 좀 필요한데. 에에. 무기가 엄청나게 많이 부족하군요. 무기장치가 가장 많이 부족하네요. 문을 못나는 곳이 있었으니까 인력 증가 찍어서 거기 들어갈 수 있도록 합시다 나중에 여긴 어디지 또? <목소리> 오 한올게요아 여기구나 처음에. 와 제주부서 지금 오면 안 되는 곳이었나봐. 저기 털에 또 날라다니네 털에. 아니었나? 뭐가 있지? 총알 너무 부족한데? EMP로 되나, 저거? 일도안 들어가는데 부서지지도 않어, 쟤. 뭐야, 이거? <놀람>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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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지? 너무 어, 센데? 이상한 EMT 파장 같은 거 만들었네. 이거. 거리 안다, 거리 짧아, 거리 짧아. 근아에서처에폭발해 폭발해 어리서어터지부터 지금 여지서여냥서좀아아 이거 다 만들고 나서부터구나. 아까 거기 어디였죠? 이거지? 스토리지 룸. 이걸 여니까. 있는 로봇들을 직걸로 만드는 것 같았어. 아, 오씨. 아숙이가안 되는데? 어떻게 어떻게 잡냐 이거? 너무 안 들어가는데? 어있으면 이게 막 전기 터지는 거구나 우와 우와 15개 타이폰 신경질 겁나 세다